자, 오늘은 제가 한국 아니고요. 일본 키사텐 문화에 대해서 카페죠? 옛날에 그 다방이랑 생각하면 돼요. 아틱한 좀 그런 예쁜 카페를 와봤습니다. 자, 일본 키사텐에서는 필수 메뉴가 많이 있기도 하고요. 저는 크림소다를 추천합니다. 옛날의 방식으로 드립커피를 해주는 가게도 많고요. 요즘 느낌 카페도 좋지만 저는 이런 카페에서 자기만의 시간, 이런 시간들을 좀 줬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laughs> 다 먹어볼까요? 일본 키사텐 오면 꼭 시켜주셨으면 하는 음식을 시켜봤어요. 메론소다 탄산음료 안에 위에 그, 그 아이스크림 올라가요. 이거는 아이스를 녹으면서 먹는 걸 맛있고요. 커피 젤리. 이거는 커피 젤리 팔백이나 하는데 일본 커피 젤리가 정말 맛있어서 옛날에부터 이제 키사텐에서 오래오래 사랑받았던 음식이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커피 젤리를 제가 진짜 좋아해요. 지금 거의 열 시가 다가가가지고 원래는 다양한 음식 사고 싶었는데 오늘 좀 샐러드나 저 가벼운 음식 위주로 사왔어요. 문어와 브로콜리 바질 샐러드, 실명 샐러드인가? 보성에서 좋아하는 카라하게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과자! 생각보다 음식을 많이 안 샀네요. 이거 이건 좀 매운맛? 건강하는 고구마 튀김을 사왔죠. 진짜 예쁘시다. 음? 예뻐요. 저 밤에 예뻐요. <laughs> 밤에 전 예쁩니다. 와, 아, 여러분 <laughs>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신 거 아니에요? 낮에도 예뻐요. 저는 지금 하브스라는 카페에 왔는데요. 카운터만 있는 그런 작은 키사텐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와보기는 하는데 파스타도 시켰고요. 케이크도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토마토 쪽으로 시켜가지고 저도 저희도 시켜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오징어 너무 부드러워.
Forward, two steps back. I won't let it get me down. 'Cause I'm still here and I know this year some good's gonna come around.
디테일 대박이네. 이 옷에는 완전 생머리나 그런 게 더 잘 어울려 보여. 아니야, 근데 지금도 예뻐.
Somewhere the sun is shining.
어, 아니다.
Somewhere the day is There's a place where flowers bloom, where every bird is singing their tune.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바베큐를 합니다.
And someday.
일본 연휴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바베큐를 합니다. 어, 맛있겠다. 고기 먹고 싶지, 라꾸. 와. 오, 딱인데? 너무 맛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친구 만나러 갑니다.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일본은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착 펴도 어떻게든 붙겠죠. 네. 뭔가요? 뭔가 그렇게 많이 들어서 저희는 지금 친구랑 재밌게 카페도 왔고요. 네. 아리가또.
薬味がみょうがと大葉が入っておりまして、いい。
ご飯を美味しく食べようとする日本が。 음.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엄마가 만들어준 마지막 아침입니다. 어, 맛있겠잖아요? 김치까지 완벽하죠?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일곱 시고요. 간단한 스트레치를 삼십 분 정도 했습니다. 오늘은 스케줄 있는 날이어가지고 아침을 챙겨 먹고 준비를 하도록 하는 예정입니다. 오늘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에 잘 챙겨 먹는 편입니다. 메이크업 마음에 듭니다. <laughs> 음. 안녕하세요. 하린입니다. 나나세 언니와 사키 언니 만나려고 카페 월드닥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지금 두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할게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우리 일본인 여자 모임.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제가 좀 요즘 스케줄 많았는데 좀 쉬는 날이 없거든요.
맞술이에요. 여기 카라멜 라떼가 너무 맛있어요. いつか使う Vログ 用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구매 끝나고 사진관으로 가려고 합니다. 하라주쿠역.